Talent on the T-Wolves. A little flex action right here. There's Durant.
Hits.
여러분, 스크린 이용하는 방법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이거 진짜 추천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패스를 나 봐줄 가드만 있으면 돼. 왜냐면 센터는 스크린 걸어달라고 할 수 있잖아. 그럼 첫 번째로 스크린 이렇게 걸어주면은 그대로 타고 나와서 여기서 볼을 받는 게 있습니다. 여기서 볼을 받아 여기서 이제 공격을 하는 게 있어요. 이거는 뭐 기본적인 스크린 플레이죠. 여기서 이제 파생되는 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제 이 수비를 보고 판단하는 겁니다. 이 수비가 내 뒤로 봐봐. 이렇게 해서 내 뒤로 이렇게 따라오잖아. 그럼 여기서 이런 식으로 들어가요. 컬로. 이런 식으로. 근데 이것도 midline 게임 되는 분들은 여기까지 안 돼. 여기까지 들어가면 얘한테 또 막히잖아. 여기서 이런 식으로 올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얘가 이렇게 돌아와서 늦게 돌아가. 이렇게 나가는 것보다 이렇게 돌아가는 게 훨씬 거리가 많아 보이죠? 그런 식으로 얘가 내 뒤를 따라온다 싶으면 여기서 이게 컬이라 그러는 거지. 컬이라는 움직임인데 여기서 이런 식으로 움직여서 여기서 지금 미들 슛 쏘는 거. 케빈 듀란트 방금 이런 움직임으로 슛 쐈거든요. 이게 지금 컬이라는 움직임입니다. 이런 식으로 내 수비수가 내 뒤를 따라올 때 이런 식으로 앞을 여기서 이 공간을 활용해 가지고 슛을 쏘고 또 얘가 나오게 되면은 골 밑에 찬스를 보는 컬 움직임이 있어요. 그리고 또 다른 거 하나는 뭐가 있냐면 센터도 움직임 중요하죠. 또 다른 거 하나. 다음은 이제 내가 컬로 가니까 얘들이 센터가 이렇게 안 하고 여기서 슬라이스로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컬로 가니까 내가 이렇게 슬라이스로. 자, 그때 내가 이렇게 가는데 얘가 내 뒤로 안 따라 내 사이로 나간다? 그러면은 여기서 요런 식으로 빠져서 여기서 요 찬스를 보는 거예요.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빠져서 요 찬스. 그럼 순간적으로 얘가 슬라이스 나가서 이렇게 돌아가야 되죠. 실제로 그냥 따라갔으면 이렇게 따라갈 건데 슬라이스를 나갔기 때문에 이렇게 따라가겠죠. 삥 돌아가겠죠. 그렇게 되면 아까 또 뒤늦게 따라오면은 drive in, drive in, help, 여기 찬스. 그럼 drive in, 여기 찬스. 여기서 또 이어서 해보면은 여기 찬스. 이런 식으로 해서 스크린을 이용하는 방법이 사실 여기서 이어지는 이제 심리 싸움이 이제 두 가지예요. 그래서 컬로 들어가서 얘를 뒤따라오면서 여기서 슛 쏘는 거. 또 얘가 이제 컬을 아니까 슬라이스로 들어갔을 때 이렇게 가다가 여기서 뒤로 코너로 빠져서 이거 받아먹는 거. 이제 그 무브를 생각하면서 케빈 듀란트 움직임 다시 볼게요. 보세요. 이미 여기서 한번 여기서 이미 뒤쳐졌죠. 그러니까 듀란트에서 일로 안 나오고 굳이 일로 나오게 되면 얘랑 또 얘 최단 거리 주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 공간 비었으니까 여기서 midline 게임.
Action right here. There's
근데 나름 슬라이스로 가려고 했는데 이미 여기 한번 걸렸죠.
Durant.
오케이. 이런 식으로.
65 lead.
Again, he's improved it every year, and that could really open up things for this team.
Durant, he looks.
자, 지금도 아까 설명드렸던 스크린 플레이 이용하는 방법이거든요. 이렇게 사이로 빠졌는데 완전 백으로 빠져. 이러니까 듀란트가 이쪽 공간을 활용. 여기가 비잖아요. 얘가 이렇게 나오니까. 그러니까 지금 얘 이미 스텝 1로 빠졌죠.
뒤로 빠지니까 일로 들어가죠. 요 움직임 하나면 진짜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기술만 가지고 있으면 진짜 다 씹어먹을 수 있어요. 스크린 받고 판단해가지고 일로 빠지면 요로, 뒤따라오면 요 앞으로 와가지고 쏘는 거. 오케이? 요 움직임, 요 움직임. 수비 보면서 움직이는 거죠, 듀란트가.
Space on the floor for those two. Jimmy Butler.
지금 같은 경우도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게 패턴 플레이에서도 되게 이용할 수 있는 게, 얘가 백 스크린을 걸잖아요. 아까 얘기했듯이 얘가 뒤따라오니까 그대로 curl로 움직이니까 찬스가 나는 겁니다. 자, 여기서 백 스크린을 걸었을 때 이 수비가 여기서 백 스크린이 걸려 뒤따라 나가면은 방금 보신 것처럼 여기서 이제 찬스가 납니다. 얘가 이걸 왜 못 도와주냐면, 그럼 여기에서 이렇게 찬스가 나거든. 훨씬 볼과 가까워지거든. 그러니까 얘가 이걸 적극적으로 help 못해. 근데 만약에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스크린 5번이 이렇게 해서 여기서 스크린 이렇게 해서 백 스크린, 스크린 걸었는데 얘가 이제 슬라이스로 빠지지. 그럼 어떻게 해야겠어? 여기서 이런 식으로, 여기서 이런 식으로 해서, 그럼 5번이 나갈 거야? 5번이 나가면 여기 미스매치인데, 그쵸? 아니면 여기서 요렇게 했다가 요런 식으로, 요렇게 했다가 요런 식으로 해서 순간적으로 거리 확 벌리는 거. curl이 기본적으로 curl 움직임이 되게 좋아요. 웬만하면은 스크린 대처가 그렇게 좋지 않기 때문에 특히 동네 농구 수준에서는 스크린 걸리면은 그냥 무조건 이렇게 curl로 끼고 들어가야 됩니다. 지금 보시면 그게 되게 중요한 건데, curl로 끼고 들어갈 때는 이 사이에 공간이 있으면 안 돼요. 이렇게 해서 이 사이에 이렇게 공간이 있으면 얘가 이걸 이렇게 따라옵니다. 이렇게 curl을 띵 돌아가면 안 돼요. curl을 들어갈 때는 진짜로 우리 팀 스크린을 이렇게 몸 이렇게 붙여, 얘가 이 사이로 못 가게끔, 내 뒤로 빠져나가게끔 만들어줘야 됩니다. 이렇게 curl을 이렇게 비벼 이렇게 빠져나간단 말이에요. 최단 거리를 뛰어오기 때문에 본인이 가장 최단 거리를 이렇게 빠져나가요. 그래서 엄청 빠르지 않아도 돼요. 내가 얘보다 한 발만 앞서면 찬스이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요 사이로 얘가 못 빠져나가게끔 해서 뒤로 따라가게끔. 지금 보면은 듀란트가 진짜 완전 curl로 완전 딱 들어온 거예요. 이 사이에 공간이 아예 없기 때문에 얘가 이렇게 돌아갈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본인이 한 발만 앞서 있으면 찬스이기 때문에 빠르게 안 가도 됩니다. 이렇게만 가도 최단 거리로만 가면은 여기서 찬스를 받아서 먹을 수 있는 거죠. 영상 끝.
I want you pick me up, pick me, pick me, pick me up, pick me, pick me, pick me up, pick me, pick me, pick me, pick me, pick me, pick me, pick me up.